다음에 모실 분이 누구죠, 이사장님? 그러시죠? 네. 다음에 모실 우리 시낭송자는요. 정말 많은 그 외화 또 물론 TBC 옛날에 그 TBC 동양방송 시절에 아차부인 재치부인 때에서도 제가 목소리를 들은 걸로 기억을 하고요. 뭐 선생님이 에바 가드너 목소리도 연기 더빙 하셨죠? 네, 그러니까 아주 그 이렇게 아주 뭐 깨끗하고 예쁜 이런 스타일의 그 주인공 목소리라기보다는 아주 그 그냥 뭐랄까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글래머하고 <laughs> 좀 이렇게 자기 그 아주 개성이 강한 또 대도 강한 그런 그 아주 늘씬하고도 좀 이 체구가 있는 이런 스타일의 그 외국 배우 목소리를 많이 그 더빙하셨던 그런 선배님이십니다. 이선영님을 모셔서 시낭송 듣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이선영입니다. 지금 산을 오르시는 여러분을 뵈니까 너무나 부럽네요. 제가 작년에 그 사고 때문에 다리를 다쳐서 지금 산도 오르지 못하고 평지도 마음대로 걷질 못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너무도 행복하신 겁니다. 또 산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시는 여러분은 너무도 아름다우십니다. 부디 건강하세요. 봄날, 신경림. 아흔의 어머니와 일흔의 딸이 늙은 소나무 아래서 빈대떡을 굽고 소주를 판다. 벚꽃잎이 날아와 안고 저녁 노을 비낀 냇물에서 처녀들 벌겋게 탄 볼을 식히고 있다. 벚꽃 무더기를 비집으며 늙은 소나무가지 사이로 하얀 달이 뜨고 아흔의 어머니와 일흔의 딸이 빈대떡을 굽고 소주를 파는 삶의 마지막 고사. 북한산 어귀 온 산에 풋내 가득한 봄날, 처녀들 웃음소리 가득한 봄날. 감사합니다.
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선영님의 시낭송이셨습니다.